발음 연습을 하겠습니다. 괜찮다, 괜찮다. 히읗과 디귿이 결합해서 티읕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히읗 뒤에 모음이 올 때는 히읗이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니은과 모음 아가 연음이 되었습니다. 괜찮으니, 괜찮으니. 히읗 뒤에 모음이 올 때에 히읗을 발음하지 않고 니은과 어가 연음이 되었습니다. 괜찮소, 괜찮소. 히읗 뒤에 시옷이 연결될 때에 시옷을 된소리로 발음합니다. 괜찮을, 괜찮을. 히읗 뒤에 모음이 올 때에 히읗을 발음하지 않고 니은이 모음 으와 연음이 되었습니다. 괜찮게, 괜찮게. 히읗과 기역이 결합해서 키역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한약은 여러 번 우려 먹어도 괜찮다. 한약은 여러 번 우려 먹어도 괜찮다. 창문 좀 열어도 괜찮겠습니까? 창문 좀 열어도 괜찮겠습니까? 상처가 깊지 않으니까 괜찮을 거야. 상처가 깊지 않으니까 괜찮을 거야. 예전에는 괜찮게 살았는데 지금은 형편이 어려워. 예전에는 괜찮게 살았는데 지금은 형편이 어려워. 너는 아무 때고 와도 괜찮으니 자주 오기나 해라. 너는 아무 때고 와도 괜찮으니 자주 오기나 해라. 웃다, 웃다. 시옷이 자음 앞에서 디귿으로, 디귿 뒤에서 디귿이 된소리가 되었습니다. 웃어, 웃어. 시옷이 몸어와 연음이 되었습니다. 웃으니, 웃으니. 시옷이 몸으와 연음이 되었습니다. 웃는, 웃는. 시옷이 자음 앞에서 디귿이 되고 디귿이 니은 앞에서 니은으로 비음화되었습니다. 웃고, 웃고. 시옷이 자음 앞에서 디귿이 되고 디귿 뒤에서 기역이 된소리가 되었습니다. 웃지, 웃지. 시옷이 자음 앞에서 디귿이 되고 디귿 뒤에서 지읒이 된소리가 되었습니다. 씁쓸한 웃음을 웃다. 씁쓸한 웃음을 웃다. 너는 웃는 것이 예쁘다. 너는 웃는 것이 예쁘다. 그는 만족한 웃음을 웃고 있었다. 그는 만족한 웃음을 웃고 있었다. 지은이가 웃으니 다른 사람들도 따라 웃었다. 지은이가 웃으니 다른 사람들도 따라 웃었다.
안방에서는 한참 웃지 못할 희극이 벌어지고 있었다. 안방에서는 한참 웃지 못할 희극이 벌어지고 있었다. 제12항 받침 히읗의 발음은 다음과 같다. 히읗의 발음을 간략하게 정리하고 외우도록 해 보겠습니다. 히읗 뒤에 기역, 디귿, 지읒이 결합되는 경우에는 뒤음절 첫소리와 합쳐서 키역, 티읕, 치읒으로 발음한다. 넣고, 넣고. 히읗 뒤에 기역과 결합되어 키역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좋든, 좋든. 히읗 뒤에 디귿과 결합되어 티읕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싸치, 싸치. 히읗 뒤에 지읒과 결합되어 치읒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많고, 많고. 히읗이 기역과 결합되어 키역으로 발음이 되었습니다. 허 구도자, 허 구도자. 히읗 뒤에 기역, 디귿, 지읒이 결합되는 경우에는 히읗과 기역이 합쳐서 키역으로, 히읗과 디귿이 합쳐서 티읕으로, 히읗과 지읒이 합쳐서 치읒으로 발음이 됩니다. 히읗 뒤에 시옷이 결합되는 경우에는 시옷을 쌍시옷으로 발음한다. 다소, 다소. 히읗 뒤에 시옷이 결합될 경우가 되겠습니다. 시옷이 쌍시옷으로 발음이 났습니다. 만소, 만소. 히읗과 시옷이 결합이 됩니다. 시옷이 쌍시옷으로 발음됩니다. 실소, 실소. 히읗과 시옷이 결합될 경우에 시옷을 쌍시옷으로 발음합니다. 외울 때에 하사 쏴, 하사 쏴. 히읗 뒤에 시옷이 결합되는 경우에 시옷을 쌍시옷으로 발음합니다. 허수시, 허수시 또는 희수시, 희수시 이렇게 기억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히읗 뒤에 니은이 결합되는 경우에는 니은으로 발음한다. 놓는, 놓는. 히읗 뒤에 니은이 결합되는 경우에는 히읗을 니은으로 발음합니다. 쌌네, 쌌네. 히읗 뒤에 니은이 결합되는 경우입니다. 히읗을 니은으로 발음합니다. 기억할 때에는 한나, 한나. 히읗 뒤에 니은이 올 경우에 히읗을 니은으로 발음합니다.
히읗 뒤에 모음으로 시작된 어미나 접미사가 결합되는 경우에는 히읗을 발음하지 않는다. 나은, 나은. 히읗 뒤에 모음이 왔습니다. 히읗을 발음하지 않습니다. 놓아, 놓아. 히읗 뒤에 모음이 왔습니다. 히읗을 발음하지 않습니다. 쌓이다, 쌓이다. 히읗 뒤에 모음이 왔습니다. 히읗을 발음하지 않습니다. 많아, 많아. 히읗 뒤에 모음이 왔습니다. 히읗을 발음하지 않고 니은과 아가 연음이 되었습니다. 기억할 때에는 하모니, 하모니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히읗 뒤에 모음으로 시작된 어미나 접미사가 결합되는 경우에는 히읗을 발음하지 않습니다. N자는 no, 히읗을 발음하지 않는다 하는 의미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